네, 여기는 서울 마포경찰서 공덕지구대 아현치안센터입니다. 지금 시간 열한 시 삼십육 분을 가르치고 있네요. 예, 한 분은 잠겼죠? 예. 예, 밧줄로 꽁꽁 묶여 있어요. 밧줄 열쇠. 그런데 <laughs> 경찰이 힘 있는 겁니까? 시민 사-, 사회가 힘 있는 겁니까? 그리고 이 근무자 없는 치안센터에 꼭 불을 켜놓아야 될 이유도 전 별로 그런 것 같아요. 예? 근무자도 없는데 불만 켜놓는 치안센터. 예. 뭐 어떤 경찰이 그러더라고요. 등대로 사용한다. 예? 여기는 그러고요. 화장실 불도 자주 켜놔요. 예. 이거 이해할 수가 없어요. 국가 사회기관 완전 무너지고, 예. 이거 법치로 사는 사람들은, 질서로 사는 사람들은 살기 어려운 세상이에요. 도덕과 예의로 사는 사람들은 아주 어려워요. 도덕과 윤리로 사는. 누가 해야 되겠습니까? 이제 뭐 윤석열 대통령밖에 없는 것 같은데, 대통령님 점차 하시겠지만 속히 예, 국가 사회 정화시켜 주십시오. 그리고 행정부 반토막 내시고, 특히 경찰 반토막 내세요. 국회의원 특권 다 모든 특권 내려놓게 하고 삼십 명으로 해냅시다 말이에요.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알 만큼 아는 사람입니다. 응? 예, 바쁜 사람입니다. 예. 여기까지 마치겠어요. 시간 없습니다, 저. 예? 시간 많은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채널 고정하시고요.